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수육 만들어 볼게요. 수육과 어울리는 무김치도 같이 만들게요. 무를 가로 1cm, 세로 5cm로 잘라주세요. 이제 무를 절일 거예요. 소금 1티스푼, 조청 1스푼. 무에 소금 조청을 넣어주면 무에 있는 수분을 빼주는 역할을 해요. 삼겹살을 씻어 냄비에 담아주세요. 마늘 15개, 맛술 2스푼, 간장 120ml, 통후추 30개, 양파 반 개, 파, 물 100ml를 넣어주세요. 오늘은 수육을 콜라를 넣어 만들 거예요. 콜라의 카라멜 색소가 수육을 더 먹음직스럽게 만들고 콜라에 있는 인산이 잡냄새를 없애준다고 해요. 양파 껍질도 넣어줄게요. 뚜껑을 닫고 20분간 끓여요. 양념이 골고루 배게 삼겹살을 뒤집어주세요. 다시 뚜껑을 닫고 20분간 더 익힐 거예요. 다시 한번 삼겹살을 뒤집어주세요. 불을 끄고 10분간 뜸들일 거예요. 수육을 꺼내서 한 김 더 식혀주시면 됩니다. 절인 무를 면포나 손으로 꼭 짜주세요. 이제 무김치를 만들어 볼게요. 미나리도 넣어주세요. 이제 삼겹살을 먹기 좋은 크기로 썰어주시면 됩니다. 꼭 수육을 한 김 식혀서 썰어주세요.
색감도 먹음직스럽고 비계도 쫀득한 수육 완성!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